한국 역사상 최악의 세대, 천오백팔십 년대생이 최악의 세대야. 왜? 십 대의 임진왜란, 삼십 대의 사르후 전투, 이괄의 난, 사십 대의 정묘호란, 오십 대의 병자호란. 말 그대로 일생을 전쟁에 시달린 세대. 야, 이거 오십 대까지 살아남는 것도 기적이겠다. 어? 이 위 천육백육십 년대생, 십 대 때 경신대기근, 삼십 대 때 을병대기근. 이게 좀 배고픈 정도지 전쟁보다 힘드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백성뿐만 아니라 고위 관료들까지 떼죽음 당하고 식인사례까지 보고됐는데 굶주림이 너무 절박해서 일어난 일이라고 별 반응을 안 할 정도. 대망의 일 위. <laughs> 이거 뭐야? 천이백이십 년생, 십 대 몽골 침입 두 번, 이십 대 몽골 침입, 삼십 대 몽골 침입, 사십 대 몽골 침입. 야, 이 정도면 사십 대쯤 되면 아는 얼굴이겠다 이제. 어, 쟤 저번에 걔네? 또 왔네? 반갑겠어. 몽골군이 열 살 넘은 남자들은 모두 죽였고 여자애들과 아이들은 끌고 감. 와, 세상에. 여러분 진짜 좋은 시대에 태어났습니다. 요즘 뭐 먹고 살기 힘들다 맞는 말이긴 해. 근데 이때보다 힘들진 않잖아. <laughs> 이땐 진짜 죽는다고.